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와이투솔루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업체는 이제 전기차 충전기 관련해서 요즘 시장에서 핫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 전기차 화재 사건이 과충전에 의한 그 화재일 수 있다라고 그래가지고 전기차 충전기에 이 과충전 방지 장치를 설치하는 걸 의무화하는 그런 그 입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충전 방지 장치를 갖고 있는 이런 그 회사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 지금 현재 추세가 이 충전기도 이제 완속 충전기, 충전기에서 급속 충전기에만 정부 보조금을 주고 있고, 또 이 완속 기존에 그 지금 설치되어 있는 완속 충전기를 스마트 제어형 충전기로 전원 또 대폭 교체하는 그런 사업을 지금 정부에서 준비하고 있어서 그 관련된 수혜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 와이투솔루션은 모회사인 덕우전자와 함께 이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급속 충전기 내에 이런 이 세계 최초로 이제 전기차 충전기용 삼십오 킬로와트 직류 전원 장치를 또 개발하기도 해서 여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황이죠. 거기다 이제 여기 주거래처인 엘지전자도 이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이 스마트폰을 포기한 이후에 이를 그 커버할 수 있는 그 미래 먹거리로 이쪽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그러다 보니 엘지그룹 내에서도 그렇고 엘지의 그 반개 그룹들도 앞다퉈서 이 전기차 충전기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이게 일종의 그 미래형 그 주유소 사업과 같이 이 너도나도 이 자기네 건물이 있거나 하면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와이투솔루션도 이 엘지그룹의 전기차 충전소 사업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엘지그룹의 주요 협력사 중에 한 곳이죠. 거기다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세계 최초로 삼십오 킬로와트짜리 과충전 방지 전기차 충전 파워 모듈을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전기차 충전 사업을 엘지그룹뿐만 아니라 에스케이그룹이나 현대차그룹, 또 지에스그룹이나 엘에스 관련해서 이런 전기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은 대부분 뛰어든 상태고, 이게 전기차 충전기 사업은 이제 말 그대로 그 중구난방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스케이그룹 내에서도 에스케이시그넷이나 에스케이네트웍스, 에스케이이엔에스가 따로따로 이런 전기차 충전 사업을 벌이면서 중복 투자 문제가 이슈가 돼서 에스케이그룹 내에서도 교통정리에 나서고 있고, 엘지그룹도 지금 엘지전자와 엘지유플러스, 엘지이노텍이 각각 이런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벌이고 있어서 이에 대한 교통정리가 필요해 보이는 사업입니다. 여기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 기존의 전기차 충전이라는 이피트를 운영하면서 이걸 브랜드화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 충전소가 많이 보급이 돼야 전기차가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과 함께 이루어지는데, 이 전기차 충전에는 기본적으로 그 아무리 급속 충전기라도 삼십 분 이상 전기차를 세워놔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는 것과는 꽤 큰 시간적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그 초급속 전기차 충전기라 할지라도 이를 통해서 하루에 커버할 수 있는 자동차의 숫자가 제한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전기차 충전기 하나 갖고는 지금 기존의 그 주유소에서 이런 기름을 넣는 것들을 그 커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현대차는 이 전기차 배터리 자체를 교환하는 식으로 해서 그 전기차 배터리의 이 가격을 전기차에서 빼가지고 전기차 가격도 낮추고 전기차 충전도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전기차 배터리 교체 사업을 좀 벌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입법도 준비하고 있고, 왜냐하면 기존에는 전기차를 판매하면 전기차 안에 있는 배터리도 함께 판매된 것이기 때문에 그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이 소유권과 관리 책임이 그 전기차를 갖고 있는 소유하고 계신 분의 책임이 되지만, 전기차 교, 그 배터리 교체 사업을 할 경우에는 전기차 내에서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의 판매 가격도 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다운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전기차 대중화도 한 발 더 빠르게 다가올 가능성이 크고, 그런 면에서 이제 현대차가 그런 사업을 벌이고 있고, 이것은 또 다른 면으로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투자를 그만큼 위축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 내에서 또 지금 바이든의 인프라 법안 내에 네비라고 해서 프로그램, 그 전기차 충전소 설치 보조금 지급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 때문에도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미국에서 굉장히 큰 시장이 열리게 되고, 그래서 미국의 전기차 충전소 시장에 진출하려는 한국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진 상태입니다. 자, 와이투솔루션의 주요 매출을 보면 전체가 power supply unit이라고 해서 이쪽이 전체 매출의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이 power supply unit에 특화되어 있는 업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존의 와이투솔루션은 엘지전자의 디스플레이용 power supply unit의 공급업체로 협력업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엘지전자가 주로 이제 디스플레이용 power supply는 그 주로 이제 티비 쪽에 많이 쓰고 대형 티비 쪽에 들어가서 엘지전자의 이 실적에 이 와이투솔루션의 실적이 연동되는 특징을 가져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연결 포괄손익계산서 보면 최근 들어서 이제 엘지전자가 가전 쪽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내면서 매출 외형도 오백삼십팔억대에서 칠백구십오억대로 반기 실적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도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섰고 당기순이익도 칠십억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쪽은 최대주가 덕우전자인데 덕우전자가 최대주 특수관계 포함해서 이십팔 점 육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주주가 약 오십칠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죠. 그런데 이제 앞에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 현대차 그룹이 이 전기차의 충전에 있어서 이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이 단점을 좀 커버하고, 또 한편으로 전기차 가격을 낮추기 위한 전략으로 이 교체형 배터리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입법도 준비하고 있고, 우선은 전기 택시, 그 자율주행 택시나 이런 쪽 자신들이 직접 하려는 사업 쪽에 먼저 이걸 적용하려고 하고, 이 전기, 전기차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이 많이 보급이 되면 그때 가서 이제 민간 기업에, 민간에게도 이제 이를 개방하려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죠. 이미 중국의 니오라는 전기차 브랜드는 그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 교환소를 사천여 군데 세우는 것을 목적으로, 목표로 이제 사업을 벌이고 있고, 중국 내에서는 전국적인 배터리 교환소 스테이션을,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갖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중국에서 검증된 방식으로 이렇게 될 경우 전기차 가격도 다운되고 전기차에 충전하는 시간도 그 최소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말 그대로 이 전기차 보급 대, 그러니까 대중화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될 경우 기존의 배-, 전기차 배터리 충전소가 그렇게 많이 필요 없게 된다는 것이죠. 기존에는 전기차 배터리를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소를 많이 늘려야만 전기차 보급이 늘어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는 그 물론 전기차 충전이 집 가정에서도 바로 이제 뭐 잠자는 밤사이 또 할 수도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 저희 집안 내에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한다거나 할 수도 있지만, 그 뭐 짧게 짧게 충전하는 건 그렇게 이제 바로 이제 충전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할 수 있겠지만, 전기차를 장거리로 하거나 그랬을 때 아예 그냥 교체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시간도 단축하고 전기차 가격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이, 이거는 그 현대차가 추진하는 방향이 맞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전기차 배터리 충전소가 예전에 생각하는 것만큼 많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가 위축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덕우전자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와이투솔루션의 그 최대주주고, 근데 이 회사는 모바일 카메라 모듈 사업을 했는데 엘지전자가 이 스마트폰 사업을 접으면서 이쪽에 대한 그 수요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매출이나 이런 부분도 우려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전장 부품 쪽을 많이 키우고 있어서 덕우전자는 이제 전장 부품 회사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와이투솔루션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전기차 충전소 사업을 미래 먹거리로 키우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이제 성장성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번에 현대차가 전기차 배터리 교체형 사업을 벌이고 한다고 그래서 이게 좀 그 불확실성이 좀 대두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정부 정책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다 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와이투솔루션의 지금 현재 그 엘지전자에 대한 그 디스플레이용 그 power supply unit 판매가 늘어나면서 그쪽 실적으로 이 반기 실적이 괜찮게 나왔지만, 이 회사의 궁극적으로 그 한 단계 jump up할 수 있는 성장성은 이 전기차 충전기 쪽에 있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그림이 좀 그려져야 그 앞으로 이제 주가도 거기에 대한 반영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이유는 그러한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불확실성이 대두되면서 주가가 흘러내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적정 주가보다도 낮게 평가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